경기 시작됩니다. 많은 관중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중계석에서 인사드립니다. 캐스터 배성재고요. 장지현 해설위원입니다.
네, 정말 예측하기 힘든 경기, 재밌는 경기 펼쳐질 것 같습니다.
막아냅니다. 키퍼에겐 어렵지 않았습니다. 열렸습니다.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첫 번째 슈팅이 골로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기분 좋은 출발입니다. 이런 페이스라면 오늘 다득점도 가능할 분위기인데요.
완벽한 반격의 한 방입니다. 멋진 속공입니다.
정말 작품이네요. 지금 선수들의 움직임, 속도, 패스 연결, 마무리 모든 게 완벽한 속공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파트릭 시크, 플로리안 비르츠, 하칸 찰하놀루. 자, 에딘 제코, 아리아스, 발락인데요. 자, 좋은 상황이에요.
잘 만들면 됩니다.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시크의 볼터치입니다. 네, 이건 반칙입니다. 휘슬 울렸습니다. 자, 프리킥 바로 찼습니다. 상대 허를 찔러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주심에 별다른 액션 없어도 공 정지시켜 놓으면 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좋은 기회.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발락의 터치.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키퍼 멋진 다이빙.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자, 함께 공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 슈팅 시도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laughs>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시크의 볼터치입니다.
네, 저런 인터셉트 하나가 팀 분위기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움직이는 루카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콜라로프. 받아주는 바렐라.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로멜루 루카쿠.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좋은 기회. 슛 들어갑니다. 로멜루 루카쿠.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접전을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진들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니콜로 바렐라가 나타나주죠. 공과 한 몸이 된 것 같은 멋진 개인기입니다. 파트릭 시크. 손흥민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움직이는 다르미안. 브로조비치. 자, 굉장히 짧게 느껴지는 추가 시간 2분이에요.
그렇습니다. 뭐 단 한 번 정도의 공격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파트릭 시크. 전반 종료 휘슬. 하프타임 15분 동안 경기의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후반전은 양팀 감독 모두 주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마무리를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되고요.
바렐라. 반칙성 태클입니다만 주심은 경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열렸죠? 슛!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자, 빠른 발을 갖고 있는 손흥민. 슈팅! 지금 이게 한 골 들어갔더라면 분위기를 바꾸고 따라붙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팀 동료들이 너무 아쉬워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타이밍에 추격골이 들어갔으면 이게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아, 너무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경기 흐름을 살렸던 주심이 결국은 이 선수에게 옐로 카드를 이제 발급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어드밴티지가 들어갔다가 소급 적용돼서 경고가 나갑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이야! <laughs> 대단하네요.
그냥 들어가는군요. 대단한 골입니다. 골이 들어갔습니다만 깃발이 이미 올라가 있었습니다. 플로리안 비르츠. 공 만지는 미하엘 발락. 율리안 바움가르틀링어. 기회죠. 절박한 심정으로 슈팅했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자, 이 찬스가 많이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찬스를 잘 마무리하는 팀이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볼 뺏깁니다. 발락 연결받습니다. 미하엘 발락, 미드필더로서의 능력도 있긴 합니다만 역시 골막 흔드는 재주도 있죠.
그럼요. 역시 뭐 조율 능력뿐만 아니고 탁월한 득점 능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 감독들이 선호하는 선수죠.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멋진 개인기 성공시키면서 관중들의 박수를 이끌어냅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스벤 벤더. 찬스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탑소바입니다. 발락인데요. 때려야죠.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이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아주 재미있는 스코어가 됐습니다. 2대 1입니다. 자, 발락.
다른 팀 서포터들이 배울 만한 관전 매너를 이 홈팀 서포터들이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볼터치하는 바렐라. 정규 시간도 이제 5분 남았습니다. 5분만 버텨낸다면 한 골의 리드 그리고 승리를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받아주는 바렐라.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이런 좋은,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수비의 멋진 블로킹. 찰하놀루를 거쳐갑니다. 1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에딘 제코, 판타스틱한 골입니다.
야, 정말 환상적인 골 맞습니다.
아, 지금 실점을 하고 말았습니다. 골키퍼가 이런 거는 사실 정상적이라면 잡아줘야 되는데 역시 기량이 좀 떨어져요. 3대1 경기 재개됩니다. 오늘의
12 rounds, ding ding. Sick and tired of the whole damn thing, yeah. Stick and move in the ring.